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언박싱 좋아하시죠? <laughs> 언박싱 하면 일 등하고 댓글 다실 분 기억, 기억이 생각이 싹 들어옵니다. 예. 그, 제가 그거를 호저, 풍란을, 풍란을 봤는데요. 풍란이 색화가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제가 잘못 봤는지 잘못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아니, 또 칼로 안 하고 이걸로 하니까 또 이러고 있어요. 해그린. 조금, 조금 지금, 어. 어, 큰일 났어요. 지금. 손님들이 다, 예, 코로나 확진되어 가지고요. 완전 캔슬이 다 났어요. 제가 지금 조금 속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주변이 확 다 이제 배우자가 그러니까 못 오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예, 예. 와, 이거는 아닌데, 그죠? 아, 포장이 이렇게 하는 포장법도 있네요. 골지로 쪼로록 말아놓으니까 좋으네요. 네네네. 아, 단엽이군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게 색화라고 했는데 아직 피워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한 색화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요거를 다섯 개를 시켜보았거든요. 음, 색화라고 해서 꽃이 색화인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시켜보았는데요. 네. 어, 또 이거는 이렇게 싸니까 요거도 이렇게 망가지고 이렇게 되는군요. 색화가 그렇게 색화라고 해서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피워보면 완전 색화인지 중간이 조금, 네, 조금, 네, 더 피워봐야 될 듯 해요. 그래서 색화라고 해서 꽃이, 어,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어, 그, 어, 잎장이, 잎장이 색화이고 꽃은 그냥 일반 풍란인 경우가 있고요. 어, 잎장이 그냥 풍란인데 꽃은 색화인 경우가 있거든요. 옛날에 제가 색화를 이만 칠천 원, 삼만 오천 원 산 적이 있어요. 그때 좀 속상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만 칠천 원인가 하나를 샀어요. 색화를. 그런데 이제 그 아이가 다 져갔어요. 근데 이제 그 뭐 유명하니까 먼폴에서 이제 뭐 그게 하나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 이거는 색화 같아요, 여러분. 맞죠? 네, 언뜻 보면은 자요. 이거는 흰 거고요. 이거는 색화 같아요. 맞죠? 꽃이. 그래서 이제 이만 칠천 원을 굽는데 그걸 꼭 가지고 싶으시다고 그거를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거 시키시면 된다고 그랬는데 그때도 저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꽃이 져서 이제 그 다시 시켜드린다고 해서 삼만 오천 원짜리를 시켜서 이제 그 언니에게 보여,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언니가 왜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하더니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하느냐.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니까 새로 시켜드린다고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시켜드릴까요? 라고 하니까 시켜달라고 하셨지 않느냐. 이제 이래 된 거죠. 소통이 잘못된 거죠. 요것도 조금은 색화가 들어있는 거 같죠? 근데 이 아이는 거의 색화가 아닌 일반인 것 같아요. 네, 색화라고. 근데 그때 당시 되게 비쌌었어요. 그래서 그랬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 하나는, 그리고 하나는 꼭 그걸 또 한 분이 가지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가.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또 그걸 드렸어요. 근데 이번에 방송을 하는데 색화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가격도 저렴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색화 맞아요, 여러분. 요거하고 요거는 색화 맞아요. 그쵸? 그런데 이 아이들은 색화가 약한 것 같아요. 그냥 풍란 같아요. 보시겠어요? 네. 이것도 그냥 풍란 같아요. 네. 그러니까 풍란 중에서 조금 더 색이 들어간 아이들이 있는데 피워보아야 될 듯 싶어요. 어, 어저께, 음, 음, 난원에 있어서 이게 또 조금 색화이기는 해요. 여기까지는 많이. 근데 아이고, 또 손으로 억지로 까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음, 작네요. 작아서 가격이 그런지 몰라도 그때 그랬었던 생각이 나서 가격이 되게 저렴한 것 같아서 사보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요, 요거도 지금 색화가 약하게 들어있기는 해요. 들어있기는 해요. 근데 네, 색화라고 해서 이걸 사보았거든요. 그래서 어, 풍란 다섯 개 샀는데 요거는 색화 맞아요, 여러분. 좀 까맣죠? 그래서 요거 피워보면, 피우면 또 여러분들께 한번, 네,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음, 요래요.
가격이 되게 저렴했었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그때 당시는 이만 칠천 원짜리 사고 이래서. 근데 이제 방송을 보시면 쭉 지켜보시면 괜찮은데 쓱 보시다가 내가 원하는 내용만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때 그랬는데 왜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리고 저도 이제 보면 계속 말실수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건 제 불찰인데요. 아, 그래서 저도 어, 이건 아닌데 싶어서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게 똑같은 가격인데 때로는 이제 이거를 어, 좀 뭐 나눔이 안 되든가 이러면 꽃이 있을 때 빨리 나눔을 하고 싶어서 세일을 한다든가 하면은 먼저 사신 분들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걸 느껴 본 적이 있어서 그런 걸 안 하려고 하는데 한 번씩 하려고, 아, 이건 하면 좀 어때? 라고 하, 하, 할 때도 못 하고 있어요. 그렇게 또 억울해 하시니까. 그래서 오늘도 지금 타임 세일을 세 개를 해놓고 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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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요거는 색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네네네. 근데 잘 키워야 되는데, 네. 일단 다섯 개를 시켜보았거든요. 만일에 이 아이가 괜찮으면, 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또 나눔을 할 수도 있고 이래서. 그런데 이제 지금 꽃이 왔는데요. 요거는 작은 건지 단정한지는 모르겠는데, 보시기에도 여러분 어때요? 이거는 작은 거 맞죠? 두 엽이에요, 두 엽. 작은 거를 두 엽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하... 애매모호합니다. <laughs> 네네네네네. 네, 일단은 요렇게 요, <laughs> 요거도 요렇고, 아, 조금 그렇네요. 그래서 예. 요거는 색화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색화 같으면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네네네. 음. 이상 미니 언박싱 해 보았습니다. 예, 나도 풍란, 아, 골지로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방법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무엇을 해보면은 꼭 시켜보면요, 그 벚꽃마다 달라요. 그죠? 예, 예, 예. 예, 택배 후 개봉 후 물을 주세요. 물 주기는 칠 일, 십 일 사이에 한 번씩 주는 게 좋습니다. 오월, 시월은 매일 보면서 주세요. 매일? 아, 매일 지켜갖고 꽃대가 올라온 애들은 물 관리를 잘 해주세요. 화분에 겉흙이 마르면 한 번에 흠뻑 줍니다. 이에 물을 주기보다 담가서 주는 게 좋습니다. 일반 난은 물을 조금만 주세요. 긴기아난 대명사들은 그릇에 채워 두세 시간 담가주세요. <gasps> 처음에 물을 흠뻑 주고 다음에는 겉흙이 마르면 조금씩 주는 게 좋습니다.
택배 개봉 후 꼭 물을 주세요. 요거는 물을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지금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물을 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예, 살펴보시고 주시라는 뜻 같습니다. 여러분 개봉을 해서 살펴보시고 될 수 있으면 택배를 보낼 때는 물이 없는 상태에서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나는 열어보고 관찰을 해보고 물을 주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저 지금도 주지 마세요. 그 호적 보내면서 한 달간 주지 마세요. 그런데 아니 맨 처음에 딱 먼저 이렇게 신청을 해주셔서 그거를 챙겨서 보냈는데 어 택배가 안 왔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럼 어디로 갔냐고요. 한 군데는 받았다라는 배송 완료까지 이제 앱에 뜨는데 아, 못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분이 다른 쪽에 선물하는 개념으로 보냈는데 거기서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호야 꽃들이 정말 좋은 것들이 갔거든요. 어, 정말, 예, 조금 마음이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음, 이상 해그린 미니 언박싱 해보았습니다. 네, 덴드로비움 프레덱시아는 꽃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펴네요. 네네네네. 저쪽에도 펴고 있고요. 이렇게 펴도 있고요. 네. 요게 제일 먼저 트리스톡삼이 제일 먼저 어, 필 것 같아요. 보통 트리스톡삼, 크리스톡삼 이렇게 해요. 네네네. 여기에는 지금 뭐가 없어요. 좀 허전해요. 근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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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잠깐만요. 요거 필 것 같아요. 아, 소고 퍼품요. 팔레닙스 소고 퍼품인데, 예, 이거 떨어졌네요. 예. 속을 보고 싶어서 급한 마음에 이렇게 꽃 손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음, 향기, 향기통이라고 해서 소고 퍼품이라고 하는데요. 아직은 향이 미향이고요. 아, 이게 뿌리가 얘가 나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요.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떡하죠, 이걸? 어떻게 이렇게 반듯하게 펼쳐졌을까요? 네네네네. 너무 예쁘죠? 그, 저기, 저기, 뿌리, 뿌리, 뿌리. 오, 요거 피네요. 네네네. 음, 요 아이들 꽃망울 머물고 있고요. 어. 네스터 곱하기 파리시. 요 아이는 네스터. 에, 에. 진하죠. 원래 네스터가 조금 진한 편이거든요. 어. 그 지금 난원에 네스터 빅레드 드래곤이라고, 예. 빅레드 드래곤, 붉은 용이라는, 음, 뜻으로 중국인들이 오늘도 이제 중국의 방, 그 유튜브를 한번, 한 번씩 보거든요. 그러니까. 덴드로비움 네스터 빅레드 드래곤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예. 파란색 실러리아나 꽃피라고 이렇게 다 심어보았습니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나이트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